이 숲 어딘가에 반달가슴곰이 살고 있습니다.
저쪽 방에 있잖아. 눈 마주치지 마.
덩치는 크지만 매우 민첩합니다. 이십 년 차 베테랑 연구원도 접근이 쉽지 않습니다.
맞아, 맞아.
여기 앞에 초록 색깔 똥이 있거든요. 상당히 지른 스크래치 흔적들이 상당히 많이. 오십삼 번이 둔면지에서 빠져서 지금 동면굴을 확인하러 왔습니다. 목에 달아놨던 발신기도 탈락돼 있고요.
발신기까지 끊어내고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버린 곰. 그 반달가슴곰이 지금 우리의 숲에 살고 있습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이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몸은 덜숭덜숭 꼬리는 잔뜩 산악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촤르르르 그치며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여러분은 야생의 곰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 지리산에는 상당히 많은 곰이 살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파악된 수만 해도 무려 일흔네 마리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모두는 지난 이십 년간 종복원 사업을 통한 노력의 결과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반달 가슴곰을 만나러 가보시죠. 반달가슴곰을 만나기에 가장 손쉬운 계절인 겨울. 겨울 지리산을 앞마당처럼 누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국립공원연구원 반달가슴곰 연구원들입니다.
이 봉우리, 봉우리 방향이야. 수신음이 되게 가깝게 있는 걸로 좀 나오거든요. 지원, 지원. 현장으로 지금 접근할 거고요. 지원조도 아, 이쪽으로 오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의 목적지는 천 미터 고지에 있는 반달가슴곰의 동면굴.
네. 아, 지원이 가팔라서 잠시. 아!
제작진이 따라오르기엔 호락호락한 길이 아닙니다. 네 발로 기어오르고 엉덩이로 내려오는 험난한 산행길. 곰을 만나려면 곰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누가 곰인지 제가 곰인지 곰이 곰이 곰인지 곰이 가는 길을 저희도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네 시간의 산행 끝에 도착한 천 미터 고지. 해가 저물기 전에 동면굴을 찾아야 합니다.
딱 이 자리 있는 것 같아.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 방향. 네, 방향이 저쪽에 있어요.
수신음이 뚜렷해지자 연구원들이 바빠집니다. 수신음대로라면 곰은 분명 이곳 어디쯤에 있습니다.
얘는 지금 올해 출산을 할 수 있는 개체이다 보니까 지금 출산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물센서 카메라하고 지금 녹음기를 이용해서 새끼 소리를 한번 녹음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새끼곰의 울음소리입니다. 지리산에 또 한 마리의 곰이 태어난 것이죠. 어미곰과 새끼곰의 영양 상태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웬만하면 싸지 마. 나오면 싸. 웅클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빠져, 빠져, 빠져.
곰은 동면 중에 반쯤 의식이 있는 상태로 잠을 자기 때문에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울음소리의 주인공. 우선 놀라지 않도록 어미 체취를 묻힌 다음 안아보는데요.
너무 뿌듯합니다. 지금 새끼 출산해서.
야, 이거 주라 빼. 네.
새끼곰은 추위에 약해 어미와 십오 분만 떨어져 있어도 위험합니다.
그쪽으로 가자, 머리. 야, 그쪽으로.
그래서 모든 검사는 최대한 신속하게 이루어져야만 하죠.
머리가 좀 이쪽인데.
겨우내 굴 속에서 충분한 영양을 공급받지 못한 상태로 새끼까지 출산한 어미곰. 하지만 건강 상태는 다행히 양호했습니다.
포항 누가 적고 있니?
예. 김태호 박사님 여기 여기
어.
그런데 있어야 할 한쪽 발이 보이질 않는데요.
십칠 년도에 그 올무에 걸려가지고 괴사돼가지고 지금 절단을 한 상태예요.
없네.
그래서 먹이 활동하는데 두 팔이 필요하잖아요.
올해까지 세 번.
예, 올해까지 하면 세 번에 걸쳐 지금 출산을 해서 예, 잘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올무 때문에 생긴 염증으로 발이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생명까지 위험한 상태였죠. 결국 다리 하나를 절단하고서야 남은 세 발로 야생에 돌아갔던 어미곰. 그 어미곰은 이번에 낳은 막내를 포함해 지금까지 일곱 마리의 새끼를 낳았습니다.
뭐, 뭐 필요하십니까? 알코올 좀 혹시 보셨을까요?
오른쪽 어깨.
태어난 지 삼 개월밖에 안 된 막내곰은 피부가 연약해 발신기 부착이 어렵습니다. 어미곰은 이 작은 동굴에서 동면 중에 새끼를 낳았고 젖을 물리며 키웠습니다. 백삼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어미곰을 굴로 되돌려 놓고 막내곰에겐 어미의 배설물을 묻혀 사람 냄새를 제거한 다음 어미 품으로 돌려보냅니다.
주사기.
그리고 원래대로. 원래대로 해놓고 최대한 최대한 돌 다시 쌓고.
몸은 힘들었지만 유난히 행복했을 연구원들.
다른 개체들 같은 경우는 자연에서 이제 시기에 맞춰서 자기네들이 활동을 하는데 얘는 지금 몸이 불, 불편한 상황에서 또 새끼까지 양육을 해야 되니까 예, 그런 것 때문에라도 더 애착이 많이 가죠. 예.